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2022년 5월 30일 월요일 꿀송이 말씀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29편에서 32편의 말씀드립니다. 참 하나님의 말씀 시편이 얼마나 그렇게 은혜스럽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시편 32편의 말씀을 또 우리가 온 세계에서 소리내서 한번 읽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편 32편, 한국에서, 대만에서, 일본에서, 미국에서, 두바이에서 하나님 말씀을 <laughs> 또 아프리카에서 같이 꿀송이 유튜브 성경 공부하시는 여러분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혹시 운전하시면서 또 출퇴근길에 말씀 공부를 듣는 분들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32편을 오늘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노래 부르듯이 우리 하나님을 찬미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 내 기도다, 이게 시편으로 기도하는 거죠. 함께 시편 32편을 읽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아멘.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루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참 이 32편 오메 구구절절이 얼마나 이렇게 은혜스러운 말씀인지 몰라요. 참 아주 그냥 꿀이 똑똑 떨어집니다. 아주 그냥 꿀이 똑똑 떨어져. 특별히 8절 같은 말씀 보세요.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해서 훈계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 내 갈 길을 가르쳐 보이시고 나를 주목해서 훈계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라는 것이 이렇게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이 제일 은혜되고 힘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펼쳐놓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이게 성경으로 기도하는 것이 그런 겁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29편에는 이 시편 29편에는 내성의 노래, 폭풍의 노래로 알려져 있는 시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서 폭풍우의 노래가 어떤 시편이냐면 시편 29편이다 하는 거죠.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교회를 그냥 다니기만 하고 성경 공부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선생님한테 안 배우신 분들은 그것도 한두 번 배워갖고는 다 잊어버려요. 매년 앞으로 10년, 20년을 계속 1년에 1독씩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속 배우시고 스스로 읽으시고 스스로 묵상하시고 스스로 기도하시고 이런 분들이 갈수록 이제 성경에 대해서 이제 잘 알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거잖아요. 그래야 신앙생활 더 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시편 29편은 폭풍우의 노래다. 제목이 내성의 노래, 우레의 노래, 천둥의 노래, 폭풍의 노래. 우리가 폭풍의 언덕이라는 소설도 있지만 폭풍의 노래라는 시편은 29편이다.
지중해에서 만들어진 많은 비구름이 팔레스틴을 지나 바산과 길르앗 초원에서 마침내 천지를 뒤흔드는 우레소리와 함께 억수 같은 비를 쏟아 부으면 온 이스라엘 대지는 금세 시뻘건 홍수에 뒤덮이고 레바논의 백향목은 벼락을 맞아 불탄대요. 그러니까 이 팔레스틴 이스라엘의 지형은 옆에가 지중해가 있잖아요. 그럼 지중해에서 아주 우리도 한국도 여름에 태평양 뭐서 만들어져 불어오는 태풍이 수없이 한반도를 지나가 가지고 어마어마한 뭐 제가 어렸을 때 뭐 태풍 사라오 뭐 태풍 뭐 태풍 뭐 해가지고 엄청나게 막 물난리가 나고 막 수많은 수재민 이재민 생기고 막 우리는 막 여름마다 우리가 그 한국에 사는 분들은 겪잖아요. 그러듯이 말하자면 이 팔레스타인 이스라엘도 그 지중해에서 일어나는 그 폭풍우가 이 이스라엘을 막 뒤흔들고 막 퍼부을 때가 있대요. 예. 그런 시편이 시편 29편이에요. 제가 마다가스카르에 한 2년 살아보니까 지금은 이제 우리 동역자 티나 전도사 부부가 열심히 하고 있고 저는 매달 매주 보고받고 또 매달 이렇게 선교 지원 제가 개인적으로 하면서 계속 마다가스카르 사역을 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지역장으로서 남아공의 이제 선교센터에 진을 치고 아프리카 전체를 돌아보면서 왔다 갔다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마다가스카르에 제가 있을 때 1년에 꼭 한 1월 달 정도가 마다가스카르는 또 이 사이클론이라고, 사이클론. 이게 그걸 막 한국으로 말하면 이게 태풍이죠. 사이클론이 막 엄청나게 마다가스카르 나라 전체를 뒤엎어버려. 그러면 어마어마한 막 비바람이 쏟아치는데요. 예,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지난번에 우리 제 이 말씀을 편집해서 올려주시는 우리 김병삼 선교사님이 마다가스카르에 제가 있을 때 풍랑이 막 몰아닥칠 때, 사이클론이 막 몰아닥칠 때 그 영상을 잠깐 참고로 제가 막 집에서 그 모습을 찍은 게 있는데 그걸 올려준 적이 있는데, 또 이번에도 올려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여러분 마다가스카르에 살면요, 바오밥 나무만 유명한 게 아니고요, 여우 원숭이만 유명한 게 아니고요, 아주 무섭게 폭풍우가 어마어마하게 쏟아부려요. 아이고, 물난리가 막 엄청나 버려요. 그나마도 가난한 나라가 계속 이렇게 물난리를 겪으니까 계속 가난해지는 거예요. 예. 시편 29편 3절에서 5절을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도다. 야, 그러나 주님이 풍랑을 딛고 갈릴리 바다 위를 제자들이 탄 배까지 오셨듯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홍수 위에, 홍수 속에 계신다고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세찬 폭우와 가공할 만한 우레소리와 레바논의 백향목을 꺾어 부수는 낙뢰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과 위엄이 이 세상에 널리 드러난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평안을 원하죠. 아무런 환난이나 재난이 없는 삶을 바라죠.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중해를 끼고 있는 팔레스틴에 운명적으로 폭풍우가 몰아치듯이 우리 인생에도 폭풍우는 결코 피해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를 시련의 들송아지, 6절에 시련의 들송아지 같이 놀라 뛰게 합니다. 시련은 헬몬의 시돈식 이름이라 그럽니다. 헬몬의 들송아지처럼 막 뛰는 거죠. 헬몬의 들송아지가 막 그냥 우레가 치고 천둥이 치고 폭풍우가 몰아치면 얼마나 놀래서 막 뛰겠어요. 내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이 어떨 때는 내 인생에 몰아친 그 기가 막힌 환난 때문에 헬몬의 송아지처럼 뛸 때에서 놀라 뛸 때가 있잖아요. 오메 오메 어찌하실꼬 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때로 우리를 헬몬의 들송아지 같이 놀라 뛰게 하고 천둥과 번개의 암사슴이 낙태를 한다. 9절에 암사슴이 낙태하듯이 우리의 인생에 큰 놀람과 두려움과 아픔으로 큰 어려움을 당하게도 하시죠. 그러나 시인은 두려워하지 않고 그 많은 폭풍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 합니다.
거센 바람과 산더미처럼 밀려오는 파도마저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폭풍우가 일 때 오히려 자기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고 11절에 결론을 짓습니다. 10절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홍수 위에 좌정하신다 라고 말씀하면서 홍수를 친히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코 당신의 백성들을 폭풍우가 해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폭풍우를 통제하신다는 것입니다. 시인의 깊은 영성을 따라서 우리도 폭풍우가 내 인생에 닥치고 홍수가 터질 때, 천둥 번개 소리가 터질 때 우리가 송아지처럼 겁을 내고 뛸 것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면서 하나님 주님이 그 폭풍 속에서도 주장하신 것을 주권적인 역사를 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라는 이 2절 말씀처럼 그 폭풍우의 내 인생의 시절에 그 폭풍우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놀라운 믿음의 이 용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제 처제 김경진 집사가 큰 인생의 폭풍우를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참 뇌에 혹이 생겼어. 그 혹을 제거를 해야 되는 수술을 하고 수술은 마쳤지만은 이제 지혈이 되지 않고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거룩한 손길을 펼치셔서 그 풍랑 가운데 폭풍 가운데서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 우리의 인생은 다 하나님의 손에 다 달려있는 거죠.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 드려 하레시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오래 약한 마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받겠네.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어메 저 장로님 권사님은 영 좋겠네. 어쩌면 저렇게 은혜스럽게 저렇게 살까. 그리고 다른 사람 여러분 부러워할 수도 있지만은요, 막상 그 안에 그 집에 들어가 보면 남에게 참 말하지 못한 그 슬픔과 인생의 아픔과 고통들이 다 사람마다 있는 거예요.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하나님께 기도드려 아뢰고 그 모든 아픔들을 겪으면서 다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이 일을 허락하신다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할 겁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로 또 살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모든 일들이 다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욥이 그 고난을 겪을 때에 까닭없는 고난 때문에 왜 하나님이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 이해하지 못해서 너무너무 힘들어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이 자신의 상황을 모르고 있다고 순간적으로 어리석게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셨고 보고 계셨고 듣고 계셨고 그들이 하는 말도 다 유심히 듣고 계셨고 하나님이 다 뜻이 계셔서 사탄이 그런 일을 하도록 허락을 하신 줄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이 다 일어날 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진행되고 결국 하나님으로 계획하신 것이 다 결론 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믿음 주셔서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하나님의 뜻을 믿고 주께 기도하고 주를 바라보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